자, 오늘 방송 커비 신작입니다. 커비 외전 커비 파이터즈 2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다운로드 전용으로 등장이 됐습니다. 뭐야 이거? 스워드의 레어 모자 플랑 베르즈 위그가 오픈되었다. 잔 파르티 잔느 위그 오픈. 뭐야, 스타올라이즈 플레이 특전 스틱 스워드 빔의 레어 모자 선물 받았다. 아, 여러가지 능력들 얘기인가봐요. 뭔가 연동으로 이게 오픈이 된 것 같은데? 여러가지가 있구만. 능력들이 굉장히 많이 있나봐요. 가보자고. 솔로 모드는 뭐야? 솔로 모드 못하네? 일단 스토리 모드를 가볍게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뭐 대난투, 커비만 하는 대난투 같은 느낌이라고 하던데, 온라인 4인 플레이, 뭐 로컬 4인 플레이, 뭐 스토리 2인 플레이, 뭐 여러가지 된다지만 저는 혼자니까 혼자 해보도록 할게요. 뭐야 이거? 지금껏 몇 번이나 커비의 앞길을 가로막고 때로는 동료가 되어 함께 싸운 DDD 대왕과 메타나이트. 마침내 커비에게 이기기 위해 라이벌끼리 팀을 꾸려 도전장을 내밀었다. 그들은 하늘 높이 우뚝 솟은 탑 버디 파이터즈 타워의 최상층에서 기다리고 있다. 커비는 도전장을 읽지 못한 모양이지만 일단 파트너인 버디와 팀을 꾸려 탑을 오르기 위한 문을 열었다. 숙명의 라이벌과의 싸움이 지금 시작된다. 제1장 최초의 버디 매치. 뭐야? 딴엔 스토리 모드라고. 뭐야 이거? 스토리 모드. 적이 기다리는 타워를 동료인 버디와 함께 뛰어올라라. 중간중간 아이템을 선택하여 파워업하며 나아가자. 쓰러져도 고스트가 되어 계속 싸울 수 있다. 그리고 적을 공격하면 부활할 수 있다. 오, 뭐야? <laughs> 플레이 인원수 1인. 우선 플레이어가 조작할 캐릭터 선택하자. 아, 여러가지가 있네요. 뭐야, 얘네들도 쓸 수 있나 보다. 그리고 아직 숨겨진 애들이 있고 막 여러가지 능력들이 있네요. 스워드가 근본이지. 버디로 삼을 동료. 아, 여기 아래 애들은 버디인가봐. 반디나 웨이드 디 가자. 수다쟁이 워터 레벨이 <laughs> 뭐야 이거 1층이다 1층. 오늘 나온 게임입니다. 맛이나 좀 보자고. 둘이서 힘을 합쳐 탑을 오르자. 팀워크가 승리 열쇠. 1, 2, 아 뭐야 5층 지금 몇 층이야? 아마 몇십 층 되나 본데? 재미가 있을까? 아래 공격, 오른쪽 점프, L, R 가드. 잡기가 있네요. 두 개의 부품을 주어서 합체시키자. 아, 그래서 빔을 쓸 수 있구만.
아, 뭔가 이상해. <laughs> 뭔가 이상해. 뭔가 밋밋해. 느릿느릿해요, 뭔가. 아! 때리지 마! 그나저나 왜 <laughs> 얘는 혼자야? 난 둘인데? 아, 이러지 마. <laughs> 이게 뭐야! 딴! 뭐지 이게? 뭐지 이 애매함은? 능력, 레슬러가 오픈되었다. 아이템을 하나만 선택하여 자신과 버디를 파워업하자. 무엇을 선택할지 너에게 달렸다. 효과는 최상층까지 쭉 계속된다. 아, 강화하는 거구나. 공격 스톤, 고속 차지 스톤, 체력 스톤, 대기시간, 차지 속도가 늘어나네요? 체력도 올라가고. 무조건 공격이지. 2층으로 전진. 뭐야 이게. 햇병아리, 빔. 5층마다 장이 넘어가나봐요? 후딱 깨버리자. <laughs> 묘하네. 5, 10, 15, 20, 25, 30층까지 있나본데? Hi. <laughs> 어떻게 이걸 돈 주고 팔아먹... 와, 얘 도트. 때릴 수 있어. 아, 뭐야, 몹이야, 이거. 하! <laughs> 뭐야, 이게. 뭐지, 이 오묘함은? 대전 스테이지, 대결 음식 레이스가 오픈되었다. 와, 간맵. 버디 92가 오픈되었다. <laughs> 무조건 공격이야. 공격 스톤. 2층으로 전진. 오, 이제 둘이다. 약간 command나 조금 빠릿빠릿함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게 없네요. 약간 친구들끼리 파티게임으로 가볍게 즐기긴 괜찮을 것 같은데 가격이 22,000원이라 10,000원 정도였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Hi. Status, sword, 세로배기. 세로배기 후에 하나, 둘, 셋, 대시 공격, 대시 공중. 뭔가 기술 command가 꽤 있긴 해. 아래 찌르기, 상단슬, 소드 다이빙, 회전배기, 길게 누르기, 회오리 배기, 길게 누르고 위 떼기. 뭐야 이거? 위 기울여서 떼기? 뭐야? 뭔가 꽤나 있긴 한가 본데? 이거. <laughs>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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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야, 빨리 들어봐! 야, 빨리 합체, 합체! 합체! <laughs> Hi! 오, 뭐야, 이거 수파 필살기야? 뿅, 뿅! 오! 맞추면 게임 끝이야? 오, 뭐야! 가자, 필살기! 삐! 스타울라이즈야, 뭐야. 가볍군. 아! 유령됐어요, 쟤. 빰! 게임 소리 좀 작나요? 좀 키울까요? 아이템, 회복 아이템, 여러 가지가 있네. 체력인데, 이건. 최대 체력, 체력 스톤, 공격 스톤이 없네요. 중간에서 지면은 1층으로 돌아가는 거 아닌가? Hi! 가자. 뭐야 저건 map gimmick인가? 우와! 조금 뭐야 아이템 먹고도 넘겨줄 수도 있어. 오, 뭐야 이거. 우와, 나 뭐야 지금. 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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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호호호. 입냄새 공격. 햄버거 햄버거. 쩍? 나눠준다 막. 사라졌? 약간 연속기처럼도 되긴 하네.
쭉. 무조건 공격력이다 이거. 스토리 아이템 회복 스톤이 오픈되었다. 스토리 아이템 고스트 강화 스톤. 체력 스톤. 체력 혹은 공격이야. 차지는 뭐 솔직히 안 쓰면 되잖아요. 제1장 최초의 버디 매치 최상층. 여기가 중요해. 뭐야, 위스피우드인데 그냥? 아, 뭐야, 위스피우드가 둘이야! 쌍둥이 거목 트윈우드 라리 국룰 트윈우드. 여기가 버디 파이터즈 타워의 최상층인가 싶었지만 나타난 것은 트윈우드. 쌍둥이 거목의 앞길을 가로막는다. 둘이 협력하여 만드는 거대 사과에 깔리면 납작공이 된다. 납작공이구나. 아, 당근, 당근. 아니, 당근은 뭐, 아니 뭐야. 당근은 먹으면 피 회복되는데 왜 사과는 먹으면 피가 회복이 안 되지? 저? 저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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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뭐야, 피하기 쉽잖아. 앵두, 앵두, 나 쪽! <laughs> 뽀뽀했어. 부럽다. 저 뭐야, 저 벌레는. 벌레 뭐야? 벌레 아웃. 멜론, 멜론, 멜론. 도도독 따! 따! <laughs> 우는데? 야, 우냐? Congratulations. 버블리 클라우드가 오픈. 와, 이업했다. 회복 스톤 오픈. 안 나오는데? 요요 나왔네요? 와, 몇 렙 하는 거야? 할드라보 화산. 드디어 DDD 대왕과 메타나이트와의 싸움인가 싶었지만 최상층의 모습을 드러낸 건 뜻밖에도 트윈우드였다. 커비와 버디는 트윈우드를 쓰러뜨렸지만 여기서부터는 막다른 길. 그러나 트윈우드가 탑을 오를 수 있는 문의 열쇠 떨어뜨렸다. 커비 일행은 DDD 대왕과 메타나이트가 기다리던 최상층을 목표로 또다시 계단을 뛰어오른다. 제2장 그림자 무사의 비밀. <laughs> 뭐야.